피부과 가가지고 습진 진단을 받았어요. 그거 질병이잖아요. 확정 진단 받았잖아요. 그거 안 알렸잖아요. 그럼 고지의무 위반이죠.
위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상훈 손사님 모시고 고지 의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고지 의무가 설계사분들은 필수이고 고객분들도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꼭 거쳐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애매한 부분을 그냥 놓치고 넘어갔다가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상훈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피디님과 함께 고지의무, 계약전 알릴의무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 상법에서는 고지의무라고 되어 있고요. 약관에서는 계약전 알릴의무라고 해서 용어만 조금 다를 뿐이지 사실상 좀 유사한 경우가 많아요. 이걸 또 똑같다고 말하기에는 사실 조금 무리가 있고, 유사하다 의 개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피디님 혹시 보험회사가 여러 가지 일들도 하잖아요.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도 하는데 주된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보험금 지급?
보험회사는 절대 손해보지 않잖아요.
네.
보험회사는 절대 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갱신을 통해서 보험료를 증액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험사가 하는 일은 위험 집단을 구성하는 일이죠. 위험 집단을 구성해야 거기서 보험료도 나오실 것이고, 그 위험 집단 안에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다쳤을 때 보험금도 지급할 수 있고, 그 보험금이 많이 지급이 됐으면 다음 갱신 때 수지상등 원칙에 의해서 빠져나갔던 보험금도 반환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런 일들을 하는 게 보험회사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위험 집단을 구성하는 게 보험회사의 주된 업무라고 치면, 위험 집단을 그냥 나이와 직업과 질병 유무 상관없이 무조건 다 우리 보험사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한 집단이야 라고 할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죠. 삼십 대 남성이면 남성, 여성이면 여성, 아이들이면 아이들, 노년이면 노년, 병력자면 병력자에서 여러 가지 위험 집단을 구성하는 게 보험회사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우리 보험회사의 위험 집단 안에 들어오게 할 건지 안 들어오게 할 건지, 들어온다면 어느 집단 안에 넣어야 되고 어느 집단 안에 넣었을 때는 얼마의 보험료를 받아야 되고 하는 것들이 다 수치상 계산이 되는 거예요. 보험회사가 그걸 알려면 피보험자의 정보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 소비자가 잘 알려주는 것이 고지의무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이 고지의무와 관련돼서 보험회사를 운영하는 원칙이 있어요. 돈과 시간과 날짜와 이런 것들은 다 숫자로 계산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보험 계리사분들이 이제 계산을 하시는 거고, 저희 같은 손해사정사들은 이 보험금 지급 여부와 손해액을 산정하는 일을 하는 건데요. 자, 이걸 계산을 제대로 하려면 이 가입자가 자신의 정보를 잘 알려줘야 되는 거고, 보험회사는 그 정보를 많이 알면 알수록 보험회사가 위험 집단을 구성하기가 매우 편하겠죠. 그래서 과거에는요, A보험사, B보험사, C보험사마다 청약서가 달랐어요. 요즘에야 예 아니요로 체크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 직업 정도나 소득 정도만 피보험자가 쓰게 돼 있는데 예전에는 그렇죠.
그 청약서의 알릴 의무 말씀하시는 거죠?
예, 지금은 모든 보험사가 공통이잖아요. 청약서의 질문이 보험사마다 다 달라야 되는 게 맞아요. 우리 보험사는 이렇게 운영을 할 거고 이런 사람들만 받을 거야 라고 해버리면 질문을 상세하게 넣는 거고, 야 이쪽에서 안 되는 사람 우리한테 와 그러면 질문을 굉장히 적게 넣을 거고, 그래서 막 불공정 경쟁이 있으니까 금융당국에서는 청약서를 일치화 시켜버려서 너네들이 이런 청약서의 알릴 의무 관련해 가지고 싸우지는 말고 상품과 혜택과 이런 것들 가지고 제대로 경쟁을 해봐라 라고 하는 것이 금융당국의 문제인데, 보험회사는 정보를 많이 알아가려고 하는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료가 좀 저렴하고 보장은 많은 보험에 가입하고 싶으면 자기 정보를 최대한 오픈하지 않는 게 좋은 거기 때문에 이런 정보의 불균형 가운데 있는 이 조항이 고지의무, 계약전 알릴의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험사가 이 고지의무를 왜 이렇게 이토록 중요하게 생각을 하느냐? 보험회사가 하는 건 보험이라는 제도 안에서 보험금 지급 여부를 판단하는 일을 하는 건데, 그건 다 제가 수치화된다라고 했잖아요. 예측치잖아요. 그러면 그 예측치가 맞아야만 보험회사가 파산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 예측치가 맞으려고 하면 보험회사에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원칙이 뭐냐면 대수의 법칙이에요. 삼십 대 남자가 교통사고가 날 확률이 십 퍼센트다 예측을 했어요. 과거 자료를 토대로. 그래서 삼십 대 남자를 모집했어요. 근데 그 모집된 표본이 열 명이에요. 그러면 열 명 중에 한 명이 나와야 되는데 그 열 명이 다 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표본을 천 명, 만 명으로 늘렸을 때는 그 예측치에 더 가까워지는 게 대수의 법칙이거든요. 소비자분들 만나면 이래요. 보험 가입할 때는 다 된다고 하고 다 보장이 된다고 하고 가입시켜 놓고 줄 때는 왜 그러냐 이런 얘기하는데, 그 말이 보험의 핵심인 거예요. 보험회사가 예측해놨던 손해율을 맞추려면 대수의 원칙이 지켜져야 되고, 대수의 원칙이 지켜주려면 표본은 많아져야 되고, 표본이 많아진 상태에서 그 수치를 지키려면 보험금이 나가는 문은 적어져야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가입한 보험료를 가지고 적게 사고가 난, 우연하게 사고가 난 가입자들한테 보험금을 주는 게 보험의 근간이기 때문에 가입할 땐 쉽고 보험금을 받을 땐 어렵고 예측된 수치가 안 맞습니다.
주는 건 어렵고.
그래서 너한테는 돈을 못 줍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입한 사람들한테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것이 고지의무죠. 그러니까 이제 너 제대로 안 알렸어. 우리한테 이 병력 안 알렸어. 그러니까 계약은 해지야. 돈은 못 줘. 이제 이런 식의 조항이 들어가 있는 게 고지 의무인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이 길어지는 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보험이라는 제도에 내가 들어가려면 보험회사는 이런 원칙을 가지고 운영을 하니까 수치를 만들어 놨을 거고 그 수치에 근거한 대로 운영이 될 텐데, 그러려면 표본이 많아져야 되니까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보험금을 받을 때는 어려운 거고, 이게 보험입니다. 잘 알려야 되고 잘 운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상법과 아까 약관은 좀 다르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다르냐? 상법에서는 간단해요. 보험 가입자는 계약 체결의 중요한 사항을 알려야 된다. 간단합니다. 그리고 보험 약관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청약서에 질문한 사항을 사실대로 알려야 될 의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놓고 또 어떻게 해놨냐? 가로 열고 상법상 고지 의무와 같습니다 라고 해놨어요. 벌써 조금 이상하죠?
그 중요한 사항에 대한 해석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그렇죠. 큰 테두리로 말하면 이거 이거 이거를 알려주세요 플러스 그 외에 알파도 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반대로 보험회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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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봤는데 다 알렸는데 그게 다 중요한 사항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유병력자분들 말고 일반 상품을 가입할 때 고혈압 환자가 매일 약을 먹잖아요. 그러면 이거 보험회사에 알려줘야 되나요? 안 알려줘야 되나요?
알려줘야죠.
알려줘야 되죠. 왜냐면 질본 오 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삼십 일 이상의 투약이나 십일 대 질병에 고혈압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고혈압을 진단받았으니까 또 알려줘야 되고, 약을 삼십 일 이상 먹고 있으니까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고혈압 환자는 건강보험 가입할 때 가입이 안 되거나 더 많은 보험료를 내거나 부담보가 설정이 돼서 가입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암보험을 생각해 보자고요. 암보험의 청약서를 보시면 일반 건강보험, 질병보험 상품 청약서랑 동일해요. 그래서 거기 고혈압도 고지하게 돼 있고 삼십 일 이상 투약도 고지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고혈압 환자가 고지를 해야 될까요? 암보험에서?
하기는 해야겠지만 암하고는 고혈압은 크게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크게 연관이 없죠. 그러니까 중요한 사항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해당이 안 된다.
계약 전 알릴 의무로 봤을 때는 보험회사가 질문한 사항에 만약에 그거 안 알렸다 치면 그럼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위반이긴 한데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위반이죠. 그렇죠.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는데 위반이면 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험사가 해지 떨어버리는 거죠. 물론 보험사가 그렇게 하진 않죠. 지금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암 환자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암은 진단을 받으면 투병에 들어가요. 짧게는 몇 년에서 길게는 오 년, 뭐 평생이 투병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암보험이나 실손보험은 통원비가 있거나 입원비가 있거나 실비는 통원의료비, 입원의료비 이런 것들, 약제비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암으로 인해서 진단비가 나가는 거면 그냥 크게 몇 천만 원 딱 주고 끝날 텐데 깔끔하게. 근데 일회성으로 지급하는 담보가 아니라 계속 지급하는 담보를 갖고 있는 보험회사라면 해지하고 싶겠죠.
아무래도 연결된 게 있으니까.
예, 진단비는 줄 테니까 이 계약은 해지야. 왜냐하면 앞으로 이 사람은 계속 청구건이 들어올 테니까. 그럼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겠죠. 삼 개월 이내에 질병의 확정 진단 받은 경우 고지를 하게 돼 있어요. 암보험에. 피부과 가가지고 습진 진단을 받았어요. 그거 질병이잖아요. 확정 진단 받았잖아요. 그거 안 알렸잖아요.
그럼 고지의무 위반이죠.
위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소비자는 설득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계약 해지는 거 뭐 보험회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느냐? 또 그렇진 않거든요. 삼 년의 제척 기간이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 삼 년 안에 보험금을 청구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보험금은 못 받아도 계약은 유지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중대질환이 있으면 내가 이 진단비나 이런 것들 청구한 건 못 받아도 보험회사에 앞으로 내가 여기서 합병증이 생기거나 다른 데 전이가 되거나 이러면 여기서 받을 수가 있으니까 갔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있을 텐데, 보험회사가 그냥 막 해지를 시켜버리니까 문제잖아요. 삼 년 안에 보험금을 청구를 하시면 보험회사는 보험금 지급 여부도 보겠지만 해지도 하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 년 안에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고지의무 위반으로 보험회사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강행 규정이 약관과 상법에 있기 때문이에요. 보험의 특성 중에 하나가 사행성이에요. 보험 가입자들이 보험 사기를 저지른 것들이 칠천억 원이 넘었다고 지금 작년에 신문을 봤는데, 그 정도로 사행성이 높기 때문에 보험 계약은 일반 민사에서 최대 선의성이 요구가 돼요.
최대 선의성.
최대, 최대 선의성. 그러니까 우리가 민사상에서 계약을 체결할 때는 선의성을 갖고 계약을 해. 내가 이 사람을 속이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냥 선의성을 갖고 하는 거고, 최대의 선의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보험계약의 특성이 불요식 낙성계약이라고 해서 보험회사가 승낙하면 계약이 체결이 되는 거예요. 가입자는 나 이 보험에 가입하고 싶어요 라는 의사표현을 하는 거고, 보험회사는 그걸 승낙해서 가입자를 위험집단으로 넣는 거예요. 요식행위가 필요가 없겠죠. 서류에 서명 쓰고 뭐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입자는 내가 가입하고자 하는 의사표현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요식, 요식이 필요 없고 낙성계약, 어, 승낙하면 된다라고 해서 낙성계약이라고 하는 건데, 근데 요즘은 다 이런 것들 문제가 법적으로 되니까 요식화되어 있죠. 그래서 underwriting을 우리가 직역하면 그냥 밑에다 서명하는 사람이 underwriting이잖아요. 원래는 보험이라고 하는 게 내가 조건을 거는 거예요. 거는 거고, 그렇죠.
가입하는 사람이.
가입하는 사람이 청약서를 조건을 걸어서 넣으면 보험사가 그걸 심사해서 오케이 해서 서명하면 승낙이 되는 거라 승낙 과정을 underwriting이라고, 그래서 아래에다가 서명한다라고 해서 underwrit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 가입자는 자신에 대한 정보를 잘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고지 의무고, 너 그거 위반해서 너 이렇게 알려줬잖아. 그럼 해지가 되는 거죠.